안녕하세요, 잡정상입니다. 이번 패치 이후로 플위 극딜이 이제 고착화되는 것 같아서 상세하게 시퀀스를 설정하는 방법과 그 이유, 그리고 극딜 및 평딜 방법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조부터 말씀드리자면 플위는 준극이라고 불리던 피닉스 드라이브가 이 분이 되면서 사실상 준극이 없어졌습니다. 일 분 스킬인 이제 셀리맨더나 엠버링크가 있긴 하지만 이를 준극이라고 부를 만큼의 딜은 아니고 조금 강력한 평딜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플위는 리레와 웨폰을 사용을 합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플위 시퀀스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간편형과 상세형. 간편형은 보스 이동을 크게 고려하지 않고 바로 극딜을 넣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극딜 버프를 올리는 순간 보스가 텔포를 하면 딜 누수가 발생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상세형은 이를 보완한 형식입니다. 극딜 버프에 초시축과 글로리를 넣어서 긴 버프를 먼저 쓰고 시드링은 bind 직전에 사용을 하는 것으로 진행을 해서 보스가 텔포를 하더라도 다시 접근해서 극딜을 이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장판은 따로 관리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버프를 올릴 때 시간 소요와 delay가 생기기 때문에 극딜 버프에 최소한의 버프만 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장판은 재사용이 터지기도 하고 파티 플레이에서는 지속적으로 넓게 깔아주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극딜 버프에 섞지 않고 따로 배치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플위는 보면은 극딜 직업이 아니라 평딜 중심 직업입니다. 그래서 풀덱 효율이 굉장히 높은 편인데요. 극딜 사이클은 입장에서 팔랑크스, 디차, 불비탈, 익팅을 써주고 버프를 올린 다음에 평타 한 대, 그리고 임페 써주고 이터니티, 인플서 이렇게 써주는데 보스가 텔포할 수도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깔 수 있는 것만 깔고 극딜 버프 올리고 이터니티 쓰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팔랑크스랑 디스차지, 익팅 이런 거를 쓰면서 시간 소요가 되기 때문에 조금 급박한 상황이다 싶으면은 시드링 올리고 이터니티 쓰면 되겠죠. 그리고 평딜 같은 경우에는 팔랑크스, 디스차지, 불비탈, 익팅, 뭐 인페르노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쿨 돌 때마다 사용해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준버프, 웨폰이랑 다음에 도는 엠버인데요. 기본적으로는 엠버 쿨이 돌면은 웨폰과 함께 눌러주는 게 기본이죠. 하지만 고점을 보는 경우는 조금 다른데 준버프를 사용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 극딜 타이밍이 오리진이냐 아니면은 인플서 그냥 일반 극딜이냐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요. 일반 극딜을 사용을 할 때에는 초시축이 오십일 초 남았을 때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오리진 극딜 타임일 때는 origin cool time이 오십일 초 남았을 때 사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쿨 오 초 기준이고요. 이렇게 쓰는 이유는 셀리맨더 때문인데요. 셀리맨더는 지속시간이 끝나면은 마력 버프로 바뀌는데 극딜에 이 버프를 녹여 넣기 위함입니다. 다음 극딜 오십일 초 전에 셀리맨더를 쓰면은 사십 초와 플러스 알파 서버렉을 고려해서 다음 극딜 때 마력 버프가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인페르노 팁입니다. 이 스킬은 보시는 바와 같이 직접 공격 시마다 재사용 대기시간이 영 점 이 초씩 줄어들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평타, 오비타를 사용을 하면은 인페르노 쿨이 줄어드는데요. Ascent 스킬을 사용을 해도 인페르노 Rise cool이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Ascent를 사용을 하기 전에 인페르노를 먼저 쓰고 Ascent를 사용을 하면은 인페르노 Rise를 조금 더 자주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플위의 시퀀스와 극딜, 평딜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플위를 처음 하신다면은 당장 완벽히 소화하기 어렵겠지만 이 구조를 알고 하느냐 모르고 하느냐의 차이는 클 겁니다. 하나씩 적응하면서 맞춰가시면서 진행을 해보시면 누구나 할 수 있으니까 재밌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길 바라면서 감사합니다.